자, 2차 방정식의 근의 분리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이라는 x에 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 사이에 뭐가 있다 얘들아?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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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아니지? k가 있을 때, k가 있을 때 그때 미정계수 값의 범위를 구하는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느냐 이거지. 어떻게 하는 얘들아? 똑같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그래 얘들아, 그 4단계, 여러분 4단계, 여러분 뭐야? 4단계, 여러분 4단계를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지. 기억하십시오. 어떻게 알았어? 1단계 뭐? 우변을 빵으로 둔 상태에서 좌변식을 뭐라고 두라고? 그렇지. 좌변식을 뭐라고 두라고? 오케이. fx가 두라 그랬어. 1단계. 그래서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를 fx가 둡니다. 그럼 얘는 2차 함수지. 그 다음 스텝 2 뭐라 했어 얘들아? 뭐라 했어 얘들아? 그래프. 맞지? 문제 조건을 만족하는, 즉 근의 조건을 만족하는, 근의 조건을 만족하는 그래프를 그려고 얘기했다 맞지? 그래서 뭐가 되겠어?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될까 얘들아? x축이 있어 맞지? 뭐가 되겠어? 그래서 그려봐. 일단 a가 양수라고 가정하자겠지? 그럼 뭐가 되겠어 얘들아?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야겠지? 맞나? 그럼 여기가 알파, 베타다 맞지? 그럼 뭐야 얘들아? 이 알파와 베타 사이에 뭐가 있어야 돼? K가 있어야 되겠지, K. 맞습니까? 그럼 뭐겠어 얘들아? 저 봐봐. 그럼 누가 또 기준이고? 당연히 K가 기준 또는 경계일 거 아니가. 맞지? 그러면 K에서 이 기준 또는 경계에서의 Y 값의 부호를 봐. 부호 봐라, 부호. 부호 보면 얘들아, 이 값은 X축보다 아래에 있잖아. 그러니까 양의 음이야. 음이지. 그치? 오케이. 좋아. 그 다음 좋아. 그 다음 스텝 3 간다 맞지? 스텝 3 쌤 뭐라 했어? 자, 얘들아. 세 개를 따지라고 했다 맞지? 첫 번째 뭐 했어? 첫 번째. 첫 번째 뭐? 기준 내지는 경계에서 Y 값의 부호. 오케이. FK 값이 뭐가 돼야 돼? 0보다 작아야 되겠지. 맞지? 이게 0이 돼버리면 알파가, 이게 FK가 0 된단 말은 알파, 뭐야? 뭐가 되겠어? 알파가 K나 베타가 K가 되는 거잖아. 그럼 두 근 사이에 K가 있는 게 맞아, 안 맞아? 아닌 거지. 알겠어? 그래서 FK가 음수여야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대칭축의 위치. 대칭축의 위치는, 생각해봐. 대칭축의 위치 이제 따져야 되냐 이거지. 자, 봅시다. 대칭축의 위치 맞더니만, 만약에 한번 가정해봐라. 무슨 말이냐면, 얘들아, 여기 K가 있어. 근데 대칭축이 여기 있다고 가정해보자고. 대칭축이 여기 있다고 가정해봐. 여기 있다고, K보다 작다고 가정해봐. 그럼 뭐 되겠어? 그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프 나오더라도, 뭐야, 교점 두 개 생길 수 있지. 그 다음 뭐 얘들아? 두 번째 뭐? 이럴 수 있겠지. 이번엔 어떻게 하냐면, 얘들아, 이렇게 해서, 쌤 그래프 엉망이네. 미안. 자, 얘들아, 이렇게 됐어. 대칭축이 K가 있는데, 응? K가 있는데 대칭축이 이렇게 돌았다 이거지. 대칭축이 여기 있어. K보다 오른쪽에 있어. 근데 얘들아, 그러더라도 어떻게 될 수 있니? 아이고, 난리 났다. 미안하다. 뭐겠어, 얘들아. 이렇게 해서 교점이 두 개 생겨, 안 생겨? 생기겠지. 왜? 맞지? 왜냐면 봐. 아까 여기서도 봐. 여기서도 당연히 K 값은 음수고, 여기서도 K 값은 음수잖아. 맞나, 맞나? 그치?
그지? 그러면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대칭축의 위치를 따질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이게 대칭축 위치 따질 필요 없다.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뭘 따진 세 번째? 판별식. 판별식도 얘들아 생각해봐. 이미 a가 양수이니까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이잖아. 근데 k 값에서의 함수값이 음수니까 이미 이 포물선이 아래로 쭉 내려왔지. x축보다 아래로 내려왔잖아. 내려왔으니까 이미 교점이 두 개 생겨버려 안 생겨버려? 교점이 두 개 생겨버리겠지. 그러니까 판별식 따질 필요 있어 없어? 없다 이거지. 그러니까 바로 이 두 근 사이에 k가 존재할 때가 바로 얘들아 우리가 따져야 될 세 가지 조건 중에서 몇 개만 따지면 된다? 바로 하나만 따지면 되는 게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럼 구체적인 예를 좀 보자. 자, x제곱 빼기 ax 플러스 2는 0의 두 근 사이에 1이 존재할 때 있을 때 a 값의 범위가 뭔지 물었어. 어떻게 한다 얘들아? 자, 1단계 뭐? 1단계 뭐? 그렇지. 우변을 빵인 상태에서 좌변을 fx 두라 그랬지. 오케이, 이리 와. Fx는 누가 얘들아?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2가 fx 되겠지. 맞냐? 그 다음 2단계. 뭐라 했어 2단계? 문제 조건을 만족하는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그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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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프! 알겠어. 그래프 그려. 자, 얘는 이차함 계수가 1이니까 아래로 볼록의 포물선이겠지. 오케이. X축 있어요. 뭐 두 근 사이 1이 있겠다 맞지? 1. 맞나? 그럼 뭐야 얘들아? 바로 이 1이 바로 기준 또는 경계가 되겠지. 맞나? 오케이. 자, 그러면 1에서의 함수값이 양수가 음수가? 그치, 음수지, 음수. 맞냐? 그래서 뭐겠어 얘들아? 이제 스텝 3에 의해서 오케이. F1. F1의 값은 뭐지? F1 하게 되면 1-a 플러스 2다 맞지? 얘가 음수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뭐야? A가 3보다 커야 되겠다 맞지? 그 다음 두 번째, 대칭축 따질 필요 있다 없다? 대칭축 따질 필요 없어요. 대칭축이 1보다 크든 작든 두 근은 알파와 베타는 뭐야? 알파 베타 사이에 1이 있을 수 있으므로 대칭축 따질 필요 없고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판별식도 따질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이거지. 그래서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미정계수 A 값의 범위는 뭐다? 바로 A가 3보다 크다가 바로 값이 된다 이거지. 알겠습니까?